식구분들도 저를 굉장히 잘 챙겨주셨고요. 특히 그 집에는 두 남매가 있었는데 첫째가 따님이고 둘째가 아드님이셨어요. 아드님은 종종 저를 괴롭히기도 하셨는데 그때마다 따님이 자신의 동생을 혼내며 저를 데리고 방으로 들어가 그때 귀했던 과자들을 저에게 몰래 쥐어주곤 하셨죠. 동생이 아직 철이 없어서 미안하다고 하시면서요. 그렇게 열일곱 살부터 스물다섯 살까지 그 집의 식모로 일하면서 참 행복했네요. 그러다가 집에 어머니가 쓰러지셨다는 소식을 듣고 고향집으로 돌아가야만 했어요. 그때 사모님이 병원비에 보태라며 돈도 쥐어주시고 매번 틱틱거리기만 하던 아드님이 꼭 가야 하는 거냐며 그동안 고마웠다고 다정하게 말해줬죠. 저랑 동갑이었는데 처음으로 철든 모습을 본 것 같았어요. 주인집 식구분들이랑 인사를 하고 고향으로 내려와 일 년을 어머니 병간호하고 공장으로 일도 하고 눈코 뜰 새 없이 바빴습니다. 어머니 병실에 간이 침대에 누워 쪽잠을 자고 아침이면 공장에 일하러 가고 일 년을 그렇게 열심히 살다 보니 다행스럽게도 어머니의 몸이 점점 나아지셔서 병원 안을 산책하기도 하고 곧 퇴원도 앞둔 상태였죠. 그러다 병원에서 뜻밖의 사람을 만났는데 바로 제가 식모로 일하던 주인댁의 아드님이었어요. 워낙 똑똑한 사람이었던지라 대학을 조기 졸업하고 의학전문대학원에 와서 의사가 되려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거기다 제 어머니가 입원하신 병원에서 지금은 실습 중이라고 했어요. 일찍이 고향을 떠나 동갑내기 친구가 한 명도 없었는데 친구가 생긴 것 같아서 좋았네요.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니 이제는 철도 다 들어서 전에 저에게 틱틱대던 모습은 하나도 보이지 않더군요. 그렇게 서로 연락하고 지내기로 하고 가끔씩 만나서 밥도 먹고 커피도 마시고 지냈어요. 진짜 친한 친구처럼요. 그러던 중 저는 방직 공장 일을 하면서 패션 디자인이라는 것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그때 당시에 최고의 디자이너인 앙드레 김 선생님의 패션쇼 기사를 보고 너무 멋져서 동경심을 가지게 됐죠. 그래서 일하던 방직 공장에서 제가 디자인해본 패턴들을 관리자에게 보여주었는데 처음 몇 번은 보지도 않고 일이나 하라며 제가 보는 눈앞에서 종이들을 모두 찢어버리기 일쑤였어요. 저는 포기하지 않고 몇 번이고 다시 다른 디자인들을 보여주며 관리자에게 찾아갔어요. 그러던 어느 날 마침 공장에 들려 미팅을 하고 나가던 디자이너가 그 모습을 보고선 찢어진 제 디자인들을 주워서 조각들을 맞춰서 유심히 보는 거예요.
또 안 좋은 소리 듣겠거니 싶었는데 예상치도 못한 말이 그분의 입에서 나왔습니다. 본인이 그린 거예요? 이거 말고 다른 디자인들도 제대로 그려서 저한테 들고 와보세요. 이러더니 자신의 명함을 저한테 쥐어주고선 떠났습니다. 저는 그게 꿈인가 현실인가 싶었죠. 어찌됐건 저는 신이 나서 공장 일이 끝나고 밤을 지새우며 디자인을 했는데 너무 떨려서 사실 잠도 안 왔어요. 제가 한 디자인을 들고서 주말에 서울에 있는 그분 사무실까지 갔어요. 사무실에 도착하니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있더군요. 옷도 여기저기 널브러져 있고 천도 가지각색이었습니다. 눈이 동그래져서 사무실을 보고 있으니 직원이 앉아서 기다리라고 하더군요. 잠시 기다리니 저에게 명함을 주고 간 디자이너가 왔어요. 그리고선 자신에게 여기서 본격적으로 디자인을 공부해보는 건 어떻겠냐고 제안했죠. 굳이 아무것도 모르는 저를 데리고 일하겠다는 것도 사실 잘 이해가 가지 않았어요. 그렇지만 저에겐 다시 오지 않을 기회였기 때문에 돈은 조금 빠듯해졌지만 그래도 나름 디자인을 정식으로 배운다는 것이 더 중요했어요. 처음으로 가진 꿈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엄마의 퇴원을 앞두고 다시 서울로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어디서 먹고 자고 해야 할지 하숙이라도 찾아봐야 하나 고민이었던 찰나 전에 일하던 집 사모님에게서 먼저 연락이 왔습니다. 제가 서울로 다시 올라간다고 하니 그 집 아들이었던 영수가 자기 집에 말해서 저를 자기 집에서 살게 하는 건 어떠냐고 한 거죠. 물론 아예 공짜로 살게 해주는 건 아니고 방세로 돈도 아주 적게 받으시겠다고는 하셨습니다. 거의 받지 않는 수준이었어요. 식모살이 할 때부터 저를 늘 잘 챙겨주시고 제가 잘 방을 미리 예쁘게 꾸며놓고 저를 기다리고 계셨는데 이제는 자기가 밥을 해주겠다고 하시면서 제가 어릴 적에 좋아했던 반찬들을 어쩜 그리 다 기억하시는지 알뜰하게도 친엄마처럼 저를 챙겨주셨어요. 덕분에 편하게 일을 다니기 시작했어요. 회사에서 생각보다 일도 빨리 적응하고 사장님이 많이 챙겨주셔서 디자인도 많이 배웠습니다. 그렇게 몇 년을 일하다가 사장님과 다른 몇몇 디자이너분들이 함께 패션쇼를 열었는데 저나 다른 직원 언니도 정식으로 이름을 올리지 못했지만 매일 밤을 새워가며 함께 준비했었고요.
이름은 사장님만 올라갔지만 저희의 디자인도 섞여 있었기 때문에 직원들도 뿌듯해했어요. 하지만 그때부터 사장님은 저희의 디자인들을 마음대로 가져다 쓰며 자신이 만들어낸 것 마냥 행세를 하고 다녔는데 특히 제 디자인이 그 중에 가장 많았죠. 당당하게 자신의 것처럼 인터뷰도 곧잘 하셨고 보다 못해 저는 사장님께 찾아가 이제 디자이너로 제 이름을 알리고 싶다고 말씀드렸어요. 쇼를 준비하시는 건 혼자 하시던가 아니면 참여한 사람들 이름 모두 올려달라고 했지만 사장님은 코웃음을 치며 지금까지 디자인들이 찬사를 받아온 건 저의 디자인 때문이 아니라 자신의 명성 덕인데 저에게 건방지다고 나가라고 했습니다. 조용히 있으면 저에게 언젠가 기회를 줄 테니 그때까지 가만히 있으라고 했죠. 지금까지의 제 디자인을 가로채 놓고 그렇게 말하니 너무 우스워서 홧김에 저는 이런 사장 밑에서 일하기 싫다며 회사를 그만둬 버렸네요. 이제 경력도 쌓였겠다, 이곳이 아니라도 일할 곳은 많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현실은 그리 녹록지 않았습니다. 이미 사장이 업계의 소문을 싹 다 내버린 후였거든요. 어딜 가도 제가 일한 경력을 쳐주지도 않았고 저에게 면접의 기회조차 주지 않아서 한 달 동안 서울에 있는 모든 회사에 문을 두들겨 보았지만 결과는 참담했죠. 그러던 중 함께 일하던 언니에게서 전화가 왔는데 전화가 와서 하는 말이 이제 이쪽 일은 접으라며 걱정하듯이 말하더군요. 업계에서 제가 자꾸 사장님의 디자인을 몰래 훔쳐서 자신이 한 것처럼 다른 직원들에게 보여주고 다녔었다며 이제까지는 보여주고 다닌 게 회사 내의 사람들이라 그동안 참았는데 이제 어디까지 디자인을 유출할지 모른다고 말하고 다닌다고 하더라고요. 저보다 오래 일했던 직원 언니들이 계속 회사를 그만두던 이유도 사장에게 자기도 디자이너로 이름을 올려달라고 하자 저에게 한 말과 똑같이 하며 다시는 업계에 발 들여놓을 생각하지 말라고 했답니다. 다른 직원분들이 말하는 건 모두 묻혀버리니 저도 몰랐던 거죠. 어찌됐건 업계는 좁고 이미 저에 대한 소문이 그렇게 나버렸으니 한동안은 다시 취업하기는 어려울 거라고 했고 자신이 이 이야기를 해줬다는 이야기는 비밀이라고 하고선 언니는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그 말을 들은 저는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 그 길로 회사로 향했고, 회사에 도착하니 또 저처럼 아무것도 모르는 직원 하나를 그 사이에 새로 뽑았길래 저는 그 직원 보란 듯이 사장에게 소리 지르고 사장실을 뒤집어 엎어버렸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며 아무것도 모르는 애 데리고 와서 디자인만 쏙 빼먹고 버리는 게 디자이너로서 부끄럽지도 않냐며 난리를 쳤더니 신입으로 보이는 사람도 눈이 댕그레져서 상황을 보고만 있었습니다. 대충 제가 소리 지르며 하는 말을 듣고선 대충 상황 파악이 된 건지 사장을 보는 눈빛이 달라지더라고요. 그렇게 속 시원하게 사장에게 할 말도 다 하고 회사에서 난리도 쳤지만 바뀌는 것은 없었고 제가 난리를 친 것까지 함께 소문이 나서 이전과 같은 상황이 반복될 뿐이었죠. 저는 그래서 그냥 포기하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그곳에서 작은 옷가게 하나를 차렸습니다. 다행히 서울에서 디자인 회사 다니다 차린 옷가게라고 입소문이 나서 손님들이 꽤나 많이 찾아주었는데, 그러던 중 주인집네 아들인 영수가 가게로 찾아왔고 오랜만에 만나니 이미 의사가 되어 제 고향에서 제일 큰 병원에서 내과 의사로 일하고 있다더군요. 어렸을 적에 개구쟁이처럼 저를 못살게 굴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멋진 의사 선생님이 되니 조금은 멋져 보이긴 했지만 있는 집 아들이 의사까지 되니 제가 어딜 감히 넘볼 수 있겠나요. 그냥 친구처럼 지내면서 자주 만나서 밥도 먹고 술도 먹고 그 친구가 쉬는 날에는 거의 빼먹지도 않고 만났어요. 저도 이곳에는 제대로 된 친구도 없으니 서로에게 의지하게 될 뿐더러 거기다 엄마도 일 년에 두 번은 꼭 검사를 위해서 병원에 가야 했는데 갈 때마다 영수가 저희 엄마를 그렇게 신경 써주더라고요. 그럴수록 저는 영수에게 마음이 갔는데 차마 티는 못 내고 있었지만 엄마는 이제 저도 자리도 잡았고 나이도 찼으니 결혼을 해야 하지 않겠냐며 저보고 선을 보라고 하셨죠. 물론 엄마도 저와 영수를 보고선 뭐가 있냐 넌지시 물어보곤 하셨지만 차마 마음이 있는 것도 말을 못했습니다. 그러니 엄마는 얼른 결혼이나 하라며 막무가내로 선을 잡으셨죠. 그렇게 처음으로 선을 보러 나가면서 어차피 영수는 저에게 올려다보지도 못할 나무인데 혼자 맘고생을 하는 것보단 차라리 선 보고 적당한 사람이 있으면 만나보면서 영수에 대한 마음은 그냥 접자고 마음먹었고 그렇게 서너 번의 선을 보면서 참 별의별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건실하게 생겨서는 저보고 대놓고 서울에서 일하다 왔으면 이리저리 순결하지 않은 거 아니냐며 저를 아주 질이 떨어지는 여자 취급을 하면서도 그래도 자신 정도면 데리고 살아줄 수 있다는 듯이 이야기를 하는 거였죠. 말을 듣고 있자니 저도 점점 기분이 나빠져서 자리를 박차고 일어날까 하던 찰나에 누군가 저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바로 영수였죠. 저보다 더 굳은 얼굴로 여기서 왜 이런 이야기를 듣고 있냐며 제 손을 끌고는 가게 밖으로 나왔고, 영수는 선을 본다고 했으면 제대로 된 사람이랑 보던가 무슨 저런 사람이랑 앉아서 그러고 있냐며 저를 타박하는 겁니다. 저는 너무 서러워서 눈물이 터졌고 나라고 저런 사람이 좋아서 가만히 앉아있는 것도 아니라고, 어차피 너는 올려보지도 못할 나무인데 그럴 바엔 내 수준에 맞는 남자랑 대충 만나서 너에 대한 내 마음을 접는 게 맞지 않냐고 쏟아냈습니다. 그러니 처음에는 잔뜩 화가 나서 굳은 표정으로 저를 보고 있던 영수의 얼굴은 제가 말을 다 끝내니 빨갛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더니 그 똑똑한 의사 양반이 말까지 더듬으면서 자기가 왜 오르지 못할 나무냐며 자기 완전 오르기 쉬운 나무라며 그냥 자기랑 결혼하자고 하는 겁니다. 저는 그 말에 울음도 뚝 그치고 눈만 동그래져서 영수를 바라보았더니 영수도 부끄러워하면서 이 정도면 사귄다고 말만 안 했지 사귄 거나 다름없으니 이제 결혼하자고 했죠. 어안이 벙벙했었지만 저는 망설임 없이 좋다 했고 바로 양가 부모님께 인사도 드리고 결혼도 했습니다. 혹시 제가 며느리감으로 마음에 들지 않으실까 걱정했는데 워낙에 인품이 좋으신 분들이라 시부모님은 물론 이제는 시누이가 된 언니도 저를 너무 좋아해 주셨는데 알고 보니 영수가 제가 고향으로 떠나고 나서 갑자기 제 고향이 어딘지 묻더니 그곳에 있는 의학전문대학원에 간다고 했을 때부터 다들 눈치채고 있으셨다고 해요. 그래서 언제쯤 저를 데려올까 기다리고 계셨답니다. 그렇게 저는 너무 행복한 결혼 생활을 시작했고 아이도 둘이나 낳아 오순도순 잘 키우기 시작했지만 아이들이 중학교에 들어갔을 무렵에 시어머니에게 치매가 찾아왔어요. 아버님도 일을 하시니 바쁘시고 저희도 서울까지 자주 찾아가지 못하니까 증세가 이미 심해질 대로 심해지고 나서 알아차렸습니다.
그렇게 교양이 있으시던 어머니가 일주일에 한두 번은 소리를 지르시면서 온갖 물건들을 모두 집어던지신다고 하셨죠. 아버님은 저희에게 알아서 할 테니 신경을 쓰지 말라고 하셨지만 어머님에게 입은 은혜가 얼마인데 가만히 있을 수는 없었고, 그래서 저희가 서울로 올라가서 어머님을 보살펴드리면 어떨까 남편에게 말하니 제가 먼저 그렇게 말해주니 너무 고맙다고 하며 남편은 서울로 취직할 병원을 알아봤죠. 그렇게 저희는 다시 서울에 그 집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저를 너무 예뻐하셨던 어머니라 평소에는 그저 어린아이처럼 저에게 언니 언니 하면서 저를 졸졸 쫓아다니다가도 한 번씩 정신이 돌아오셨는데 그때마다 집안이 떠나가라, 자기를 죽여달라며 이렇게 살고 싶지 않다고 물건을 집어던지시고선 마지막엔 꼭 제 손을 붙잡고 여기서 이런 꼴 보이며 살고 싶지 않으니 요양원이나 보내달라고 하셨어요. 그럴 때마다 그런 생각도 하지 마시라고 말렸지만 어머님은 제가 요양원을 보내지 않겠다고 할 때마다 저에게 손찌검도 서슴지 않으셨죠. 여기서 이런 꼴을 보고 있으니 재밌냐며 손이 닿는 대로 휘두르셨지만 다시 또 정신을 놓으시면 누가 이렇게 만들었냐며 제 상처에 입김을 호호 불어가며 약을 발라주겠다고 하시는 어머님을 보고 있으면 몸은 너무 힘들었지만 어머님에게 받은 은혜를 갚기 위해서는 이런 방법밖에 없다 생각했어요. 그러던 중 제가 한 번은 어머님을 가정부 아주머니에게 부탁드리고 장을 직접 보러 간 사이에 어머님이 집을 나가셨다고 합니다. 가정부 아주머니도 화장실 청소한다고 잠시 한눈을 판 사이에 정신이 드셨는지 집 밖으로 나가신 거죠. 곧장 경찰에 신고해서 온 동네를 뒤졌지만 어머님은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었고 차마 아버님과 남편을 볼 면목이 없었어요. 대놓고 뭐라 하시진 않았지만 저를 원망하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하루가 지나도 어머니를 찾지 못해 다음날 바로 전단지를 만들어 뿌리기 시작했고 다행히 삼 일째 되는 날 경찰서에서 어머님을 찾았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부랴부랴 달려가니 어머님을 데리고 오셨다는 분과 함께 나란히 경찰서 한쪽에 앉아 계셨는데 가만 보니 저희 어머님을 발견하셨다는 분은 바로 이전에 제 디자인을 마구 쓰던 회사의 사장이었습니다.
경찰서에 함께 간 남편과 아버님은 사장의 손을 꼭 붙잡고 정말 감사하다며 몇 번의 인사를 하는 동안에도 저는 멀찍이 서서 간신히 들릴 정도의 목소리로 감사하다고 했을 뿐이었어요. 그런 저를 보고 이상하다 생각한 남편은 어머님을 찾아서 경찰서까지 데려다 주신 분인데 왜 그렇게 표정이 떨떠름하냐며 물어봤고, 저는 나중에 말해준다고 하고선 얼른 어머님을 집으로 모셔와 씻겨드렸습니다. 하지만 어머님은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으셨는지 이전과는 다르게 힘을 써가면서 저를 거부했고 결국엔 가정부 아주머니가 씻겨드렸습니다. 그 이후로는 매일이 전쟁이었어요. 어머님은 계속 저를 거부하셨고 저는 어머님을 챙기기 버거웠는데 가정부 아주머니도 그 일이 버거우셨는지 결국 그만두셨습니다. 하는 수 없이 저희는 새로운 가정부를 구해야 했는데 새로운 가정부로 온 사람은 다름 아닌 그 사장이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남편과 아버님은 찬성이라며 두 손 들고 환영했지만 저는 당한 일이 있기에 여전히 찜찜했어서 남편에게 다른 분으로 구하면 안 되냐고 하니 왜 또 그러냐며 이유를 말해달라고 했어요. 전 이전에 있었던 일들을 모두 말해주었더니 그걸 들은 남편은 그럴 사람이 아닌 것 같아 보인다고 말끝을 흐리더라고요. 결국엔 다른 사람을 구해보기로 하고 여기저기 일을 하려는 사람이 없는지 구해봤지만 이미 치매 노인을 챙겨야 하는 일이 힘들다고 소문이 났는지 나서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결국에는 사장을 가정부로 쓰기로 했습니다. 사장은 제가 그렇게 회사에 찾아간 후에도 계속 똑같은 짓들을 하다가 결국에는 소문이 나서 아무도 회사에서 일을 하려는 사람이 없어서 결국 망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이후로 저렇게 가정부 일을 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어머님도 사장을 좋아하셔서 다시 일하는 게 수월해졌고 이제는 점점 제정신으로 돌아오시는 일도 드물어졌습니다. 사장에게도 그때 그 일을 미안했다고 사과도 받았습니다. 사과도 받았고 어머님에게 너무 잘해주어서 사장과의 사이도 좋아지는 듯 했지만 그것도 다 거짓말이었어요. 매일 저에게 방에서 쉬라고 하는 동안에 저는 집에서 점점 집안일도 거의 하지 않고 모두 가정부에게 시켰죠. 유일하게 하던 어머님을 돌보는 것마저 이제 어머님이 저를 거부했으니까요. 그러다 우연히 화장실 앞을 지나가다가 안에서 말소리가 들려 멈춰 무슨 이야기인지 들어보니 정말 가관이더군요. 제가 일부러 어머님을 버린 거라며 제가 이 집을 차지하려고 일부러 어머님을 집 밖으로 내쫓으려 한다고 말하는 겁니다.
어머님은 그 말에 맞다고 맞장구를 쳤고 제가 아주 못된 사람이라며 자기가 나갔을 때 찾으러 오지도 않았다며 동조하고 계셨어요. 처음 집에 다시 돌아오셨을 때는 제가 바로 찾으러 오지 않아 제가 미워서 조금 심술을 부렸을 뿐인데 그 이후 가정부로 들어온 사장이 계속 제가 일부러 그런 것이라며 어머니를 세뇌시킨 거죠. 그러니 날이 갈수록 어머니는 저를 싫어하게 된 겁니다. 그걸 들은 저는 사장이 착하게 변했을 거라고 착각한 제 잘못이라고 생각했지만 가만히 두고 보진 않았죠. 바로 아버님에게 알리고 사장을 잘라버렸습니다. 다시는 얼씬도 하지 말라고 소금까지 뿌려서요. 어머님은 저를 계속 거부하셨지만 저는 노력하다 보면 마음이 돌아오실 거라 믿으며 지극정성으로 돌봤지만 이미